여당은 국힘은 앞으로 민주당과 대선 후보 선출에서 맞붙어서 싸워야 돼. 정치란 처음에 상생하고 협치하다가 싸울 때는 아주 치열해야 돼요. 잔인하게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거든. 그게 선거야. 근데 이따위로 이렇게 어정쩡한 스탠스로 그냥 둘 다 퇴장하는 게 시대정신이다? 이게 무슨 타격감이 있어 이재명한테. 들아, 니네 지도부가 뒤져야 돼. 찬물에 코 박고. 아무리 좋은 경쟁력 있는 대선 후보가 나왔어, 국민에서. 그래도 지는 거야. 비상계엄 리스크가 있어. 탄핵 리스크가 있는데다가 더군다나 윤 대통령과 절연을 안 해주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의 꼬봉, 즉 윤 대통령의 이름으로 치러야 되는 거야. 잘못하면. 이렇게 그냥 둘 다 사라져야 돼. 이렇게 어정쩡하게 이 하니까 똑똑한 대선 후보 나오면 뭐하냐. 윤 대통령 이름으로 치르면 또 질 건데 질 걸 왜 하니? 그러니까 지도부가 똑똑해야 돼. 어느 단체가 멍청해지고 나빠지는 건 지도부가 그립감 있게 끌고 나가지를 못하는 거야. 딱 끌고 나가줘야 되잖아. 뭐하고 있어 지도부가. 결단력도 없는 같은 인간들이지. 대선 후보 지면 너희들 때문이야. 보수 우파들은 저것들을 때려 죽여야 돼. 당 지도부를 딱 끊어주고. 윤 대통령 이미 떠난 물이잖아. 미워서가 아니야. 이겨야 지킬 거 아니야. 대통령도 딱 끊어줘야 돼. 그래서 출당시키고 둘 다 사라져야 된다 하면서 이재명을 때려야 그게 맞는데 자기들은 끊지도 않고 이재명과 윤 대통령은 사라져야 돼. 이렇게 말로만 하면 돼. 똑바로 하세요 당 지도부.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